아, 그건
아빠 또. 엄마 아빠 또.
엄마, 아빠. 이쁜 짓. 안 이쁜 짓. 어? 이쁜 짓은 안 해요. 난 상남자예요.
그냥 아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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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만해라고! 안 먹게.
내가 하는 게 아니고 얘가 하는 거야. 얘가 해서 내가 따라하는 거야.
앉아. 이거 봐, 이거, 이거, 이거. 보여줄까, 이거? 서한이 보여줄까?
아니, 안 보고 잘 있는데 왜 그래?
아니.
깜깜해졌다. 아홉 시 되면 저녁 먹고 가라.
그래.
잉크.
아저씨다.
<laughs> 또 따라하는 거다. 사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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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. 아, 귀여워. 사나.